네, 샬롬 반갑습니다. 지금 길이 지체가 네, 경부 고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사고가 난 건지 길이 갑자기 막히고 있습니다. 네, 운전 조심하세요. 각장로 남편이 운전 열심히 하고 있네요. 네, 양보 운전하라고 저기 세워져 있네요.
아, 나 맞다. 엄마한테 물어보고 싶었어. 엄마 사탕이 어딨어? 우리 집 여기?
네, 양배 운전합시다.
아빠가 엄마 없었을 때 막 졸려서 못 줬다. 사탕 어딘지 아나?
사탕이 어디 있는데요? 사탕 다 십이엠씨 분들한테 드렸는데요.
이건 아 없어.
<laughs> 사탕이 집에 사여간다 그러면서 어, 어떤 장로님께서 사탕을 제가 사여간다고 하셨어요.
사탕이 없는 거야.
네, 이렇게 귤을 부모님, 시부모님께서 먹으라고 주셨는데 지금 차에 가면서 지금 까먹고 있습니다. 현, 용호가 현우 오노하고 잘 먹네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싱싱한 귤도 드시고 제철 과일 귤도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노란 귤을 이렇게 주셔서 감사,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
현우 은호야.
샬롬.
네?
Angel Song 시댁에 가서 설거지를 <laughs> 많이 했습니다.
이거 아빠가 요 음악 들려줄 테니까 이거 한번 들어봐봐라.
설거지 딱 치우고, 아, 밥상부터 정리하라고 어머님께도 어, 말씀하셨습니다. 밥상을 먹은 다음에 밥상부터 깨끗하게 정리한 다음에 설거지하라고 하셨습니다. 네, <laughs> 명심해야 되겠네요. 제가 조금씩 조금씩 치운다고 다 상을부터 깨끗하게 치운 다음에 설거지하라고 다 모아서 설거지하라고 하시네요. 네, 반찬부터 정리하고 설거지하기 <laughs> 암기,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네, 이제 잘 있습니다.
옹기쟁이의 영원히 찬양 드리세 한번 찾아봐봐라.
어, 아, 자기 싫어. 그래도 싫어도 아빠가
네, 와, 하늘이 이렇게 맑고 좋네요.
아빠가 상처받을 수 있으면 맨날 어 아빠는 양지현이 그리고 옹기
네, 이렇게 맛있는 귤을, 어, 시부모님께서 주셔서
온 뭐?
옹기쟁이 영원히 찬양 드리세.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laughs> 주셔서 지금 까먹고 있습니다.
개똥 같은 걸 골랐어.
네, 잘 먹을게요. 예, 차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덜 지루하고 좋네요.
현우 은호야, 이거 이 찬양 들어봐봐라 이거.
내일 이 찬양을 교회에서 부르게 된다고 하네요.
그래.
예, 옹기장이 영원히 찬양 드리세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영원히 찬양 드리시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좀 크게 해야지 들리지, 여보.
내가 크게 했는데 아빠가 다시 줄였어.
아유.
노래는 괜찮네.
네, 감상해 보세요.
누가 골랐는데? 잘 골랐다.
오늘 이게 맛있게 보인다. 이거 까먹어 볼래? 현우도 맛있는 길 찾아줄게. 이게 맛있게 보이네. 현우야 먹어라. <laughs> 왜?
아, 엄마 썩었어.
썩었어? 아닌데. 썩은 거 아닌데. 원래 그런 거다.
아니, 맛 없는 귤이야.
그럼 다른 거 할까? 이거 먹을래?
난 맛없어.
응.
영광 찬양.
내가 좋아하는 부분이다.
동호야 좀 까먹을래?
좋은 생각이지.
현우야 이게 커 보인다. 그거보다. 큰 거보다. <laughs> 이것도 좋아 보이네. 가사만 알면 엄마 따라도 부를 수 있는데 믿음은 알거든.
엄마 안 부르면 좋겠다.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랄랄랄랄랄랄랄랄라 따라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laughs> 네, 지금 다 먹어갑니다. <laughs> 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맛있어서 가는 길에 다 먹겠네요. 아, 이건 엄청 큰 것 같습니다. 오렌지 같이 크네요.
조금, 조금 그렇긴 하다.
네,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 네, 설거지하고 나니까 오늘도 기타 배울 시간이라서 또 저희들 저녁에 찬양 연습이 있어서 빨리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두 시 이십 분 정도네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지내세요. 감사합니다.